네, 안녕하십니까. 안티로입니다. 음, 어, 지금 보자. 지금 삼성전자 우선주 일억 원 이십 년 장기 투자 벌써 오늘이 이제 일 점 오 주차입니다. 벌써 일 점 오 주. 왜 이렇게 안 써지냐? 네, 일 점 오 주차. 에, 십일 일 십일 날짜로는 십 일 됐는데 지난주 월요일부터 시작했으니까 자, 일 점 오 주차 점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삼성전자 우선주. 자, 주식수 그대로죠. 천오백이십팔 주, 평균 매입가 육만 오천사백이십 원. 야, 육 점 이삼 퍼센트입니다. 지금 수익률이 육 점 이삼 퍼센트. 지난주에 오 점 구이 퍼센트였죠. 오 점 구이 퍼센트였는데 계속, 예? 계속 우상향하고 있습니다. 우상향 계속. 예. 엄청납니다, 정말. 이렇게 안 써지지? 어. 계속 우상향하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오늘 지금 육만 오천, 육만 구천오백 원으로 마감되는데, 야, 이거 월요일날 <clears throat> 칠만 원 찍었죠. 예? 칠만 원 찍었습니다. 야, 주당 가격이 진짜 엄청나네요. 이게, 이게 참 대단한 게, 원래 이게 지금, 지금 떨어질 판이었죠. 주가가 좀 이렇게 떨어질 판이었는데, 그 기사를 보니까 이 기관하고 외국인이 지금 많이 팔고 있더만요. 예? 이제 고점이라 이거지. 이거면 고점이 왔다 이거지. 이것들 생각은. 예? 근데 우리 와, 대단합니다. 우리 개미 형님들. 와, 우리 형님들이 이만큼 떨어질 걸 다 주워 다 먹고 지금 이 정도 올려놓은 거예요, 지금. 예? <laughs> 떠받쳐 놓은 거예요. 떠받쳐 놓은 거예요. 와, 대단하면 대단해. 예? 여기까지 가야 될 거를 <laughs> 여기서 다 주워 먹어버렸어. 예? 우리 개미 형님들이. 여기 지금 이 정도 수준으로 맞춰놓은 거예요. 와, 이건 거의 이 정도면 이건 개미가 아니죠. 이건 거미급은 되는데 이 정도면. <laughs> 하여튼 꾸준하게 우상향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와, 십 일에 육 점 이삼 퍼센트 육백이십삼만 원 손익이. 아, 좋습니다. 네, 아주 좋아요. 그리고 우리 귀염둥이 자한, 자한도 어, 올랐어요. 이거. 어? 지난주에 이 점 구칠 퍼센트 마이너스였는데 지금 일 점 칠육 퍼센트 올랐습니다. 지금 이놈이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뭐 작전주란 말도 있고 뭐 그런데 뭐 크게 신경은 안 씁니다만 재밌네요. 평균 매입가 삼백팔십 원에 오십 주 있었는데 지금 삼백팔십칠 원 됐네요. 야, 음, 음.
일단 이게 삼성전자 우선주가 일단은 제가 볼 때 칠만 원 넘을 것 같아요. 곧 칠만 원 넘어갈 것 같은데 지금 칠만 원 언저리에서 육만 구천구백 원, 뭐 팔백 원, 오백 원, 뭐 칠만 원, 그다음 오백 원까지 왔다 갔다 하는데, 음, 넘겠죠. 아무래도 연말에 그 배당일도 있고 하니까는 조금 그 매수를 좀 하는 경향이 있고, 어, 또 지금 보니까 삼전으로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많더만요. 단타, 단타가 아니고 장기로 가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떨어지면 그냥 막 입 벌리고 있다 주워 담아버리니까는 이게 당분간 하락세는 없을 것 같아요. 에, 뭐 하여튼 볼 때마다 뭐 소폭이라면 소폭이죠. 뭐 단타 치시는 분들은 테마주, 단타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뭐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까지 막 본다는데 그건 무리고요. 우량주들은 그렇게 오른 건 무리죠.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럼 이제 십 일째 일 점 오 주차 중간 점검 이렇게 하고요. 또 주말쯤에 또 이 주차, 이 주차 또 점검으로 뵙겠습니다. 네.